오셨어요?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? 저는 맛있는 타코를 먹었어요. 오늘은 정말이지 만나가 너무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배달 주문 어플을 보며 뭘 먹을까 고민하다 보니 제법 이국적인 음식인 타코가 눈에 띄었어요. 후기도 좋아서 주문해봤는데 생각보다 더 맛이 괜찮은 거 있죠? 샌드위치와 토스트와는 또 다른 매력적인 맛이었어요. 이게 양이 적어 보여도 은근히 배가 불러서 아마 야식이나 내일 아침까지는 타코를 먹을 것 같네요. 저는 이렇게 든든히 먹고 다음 식사까지 잘 준비해 두었으니 여러분도 꼭 식사 거르지 마시고 잘 챙겨 드시길 바랄게요. 안녕!